이걸로 가자.
자, 이거 원종원.
예? 형 이게 누구 곡이죠?
자, 여기서부터.
그리고 그 교수님이나 이명희 교수님 학생들은 따로 녹음이
둘, 셋, 넷. 지금
아니면.
용훈아, 긴장하지 말고. 왜 손을 떨어? 어?
다시.
방금 이상했어요.
아니, 별로 안 다시. 제목이 숫자로 13인데 저희 가사가 저희 2학년 그 친구들 생각하면서 이제 쓴 가사라서 네, 그래서 제목을 그렇게 정했어요. 가만히 있다가 문득 그냥 딱 생각나서 만든 건데 제가 제일 괜찮게 생각하는 노래 같아서.
여기가 쌉이에요.
여기가 딱 표시돼 있잖아.
예.
1학년 친구인데 이제 제가 저희 2학년 학생이 얼마 안 남았다 보니까 기타 세션이 없어서 제 1학년 아는 동생 후배 중에 한 명 섭외를 해서 같이 치게 됐어요.
예, 피아노랑 그 코드가 안 맞아가지고 다시 짜고 있었어요. 예, 지금 녹음이 처음이라서 떨려서.
그냥 끝까지 저도 이제 나이가 25살이라서 학교를 좀 늦게 온 편인데 그냥 끝까지 졸업하면은 뭔가가 이제 남을 거라고 좀 얘기해주고 싶고요. 먼저 이렇게 휴학하거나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교수님들한테도 정말 많이 알려주셔서 감사하고. <laughs> 네.